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태극귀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극귀인이란 것은 이름부터 조금의 남다른 게 있습니다. 예. 우리가 태극, 태극기, 예, 우리 국기를 상징하는 모습도 되죠. 이제 태극이라는 게 좀 중요한 게, 이제 우리가 사주 공부하면서도 태극에서 음양오행이 나눠지고, 예, 무극에서 나눠지듯이 그렇게 음양이 나눠지는 모습이고 태초의 모습이다, 이런 많이 말들을 하죠. 음양의 조화의 모습이고, 그래서 이 태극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역학 명리학에서도 배울 때, 예, 음양의 이제 기본 이치로 많이 배우게 되죠. 그리고 우리나라 태극기 모양 자체도 이런 음양오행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 단순한 태극기가 아니죠. 예. 한자를 보면 이제 뭐 클태, 다할극, 귀할기, 사람인, 귀한 사람이다, 크게 다했다, 지극하게, 극진하게 다한 모습이죠. 예. 그래서 그 모습 귀하더라. 예. 그런 뜻이 있고, 태극 자체는 말 그대로 음양오행을 나눈 태극의 모양, 클태 다할극, 어떤 다한 완벽한 하나의 원처럼 음양이 나뉘기 전에 어떤 그런 시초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태극이. 그래서 태극에서 음양이 나눠지고, 거기서 오행이 나오고, 거기서 다시 팔괘가 나오고, 이런 어떤 역학 사상적인 면이 발전하게 됐죠. 예. 어쨌든 그뿐만 아니라 우주와 천지인, 하늘, 땅, 사람의 어떤 모든 이치가 만물이 사실은 음양으로, 예, 다 돌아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태극으로 결국에는 다 귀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태극기 자체도 굉장히 의미 있고, 태극이란 말 자체가 많은 것을 사실 내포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태극기인을 보게 되면 이제 갑을의 자오가 태극기인이고, 병정의 갑 묘유가 태극기인이고, 무기의 진술충미가 태극기인, 경신의 인해가 태극기인, 임계의 사신이 태극기인이다, 이렇게 말하죠. 뭐 갑자 갑오가 태극기인이고, 을자 을오가 태극기인이고, 병묘 태극기인, 병유 태극기인, 정묘, 정유 다 따로따로 다 태극기인이 조합이 됩니다. 예.
그런데 이제 또 이렇게 두 개씩 같이 있으면은 또 더 강하게 나타난다고도 하죠. 예. 자오충, 묘유충, 인해합, 사신합. 그래서 우리 태극귀인을 좀 성분을 살펴보게 되면 사실 충이죠. 자오충, 물, 불, 나무, 금. 어떤 그래 충의 형상이 이런 모습이죠, 사실은. 예, 서로 극하고 있죠. 예, 태극으로, 충으로, 묘유충도 마찬가지고 다른 모습이죠, 음양이. 예. 그래 충이라 해서 다 나쁜 건 아니다. 나무가 많을 때는 충이 오면은 반갑죠. 좀 제거해주고, 또 불이 많을 때는 물이 와서 충으로 꺼주니까 반갑고, 합도 마찬가지. 합도 이제 다 좋은 게 아니라 합해서 또 불필요한 오행이 오면은 합도 꺼리게 되죠. 예, 그래서 합충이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고 사주 전체로 봤을 때 충이 와서 좋냐 아니면 합이 와서 좋냐, 그 길흉을 판단해야 되겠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예. 그래서 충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 그래서 목화 갑을 병정을 이제 자오충 묘유충으로 둔 거죠. 예, 봄 여름의 기운은 나무가 생성하고 충으로 발전한다 해서 땅을 깨고 나오고 자라는 모습이고, 금수의 이제 계절에는 합을 뒀다고요. 예, 인해합, 사신합, 물이 바다로 흘러가서 대해로 다 합쳐지듯이, 그래서 목화와 금수는 다르게 나타나죠. 충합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이 전체 중간에 무기 이제 토가 중앙에 자리 잡고 있죠. 예, 진술충미. 마찬가지로 진술충, 충미충 뭐 일어나지만 무진, 무술 다 어디에 있든 태극귀인이 형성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주로 짝이 이루어지면 태극귀인이 강하게 나타나겠죠. 그래서 이 전체를 봤을 때 충과 합이다. 이 또한 큰 모습으로 태극귀인이에요. 예. 이렇게 본다면은 위에 충과 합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예, 태극귀인이 되겠죠. 예. 이렇게 되겠네요.
큰 모습의 충은 합 이렇게 반으로 나뉘는 거죠. 예, 태극귀인의 모습이고 전체로 자체 좌우충도 서로가 다른 태극귀인의 모습이고, 그래서 태극귀인이라는 게 조금 특별한 게 전부 태극의 모양으로 어떤 구성되어 있다. 글자라든 성분도 좀 살펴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태극귀인 일주를 보게 되면 이제 쭉 나오죠. 요 일주가 강합니다. 예. 갑자, 갑, 오, 예, 이런 식으로 쭉. 근데 정묘 계사 같은 경우는 천을귀인까지 합쳐지기 때문에 좀 더 어떤 복록이 많다고 할 수 있겠죠. 예. 정묘 계사가. 예. 그래서 이제 태극귀인이 이제 자신의 사주에 이제 많이 있게 되면은 좀 잘 나타난다면 길성으로 그 태초의 태극이라고 하죠. 예. 태초부터 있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고, 예, 음양오행의 시작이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다 했다. 복을 조상의 음덕을 받고 태어났다고 많이 그래요. 그래서 조상의 타고난 음덕이 많다. 처음부터, 예, 태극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수성가한다 하는 조상에서 좋은 장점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자수성가한다고도 하고요. 또한 그만큼 음덕이, 조상의 음덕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많이 받습니다. 인복도 많고. 그러나 이제 이 태극귀인이 있으면은 받은 만큼 베풀어라. 그래야 일이 더 잘 풀린다. 예, 요걸 좀 강조하고요. 그리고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라. 태극이란 게 이제 충, 충, 합, 합으로 서로가 좀 합을 하고 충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예, 사람 관계, 좋은 인간관계를 잘 형성해야지. 예, 주위 사람을 좀 잘못 만나면은, 예, 심하게 싸우든가 잘못된 합으로 충형으로 잘못된 모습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사람을 잘 살게 된다. 특히 태극귀인은, 예, 사람 관리를 좀 해야 되죠. 예. 그런 면이 있고, 태극기를 상징하고 후원성이 좋고 문화생들한테 존경을 받게 되고 나중에, 그리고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성공한다. 그만큼 어떤 태극이란 게 재주도 많고, 예, 어떤 추진력이라든지 성공하겠다는 의지도 강합니다. 예. 그래서 결국에는 조상의 음덕이 좋지만 그걸 바탕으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다. 예. 그래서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성공한다, 자수성가한다 라는 좋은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조상이 도와주고 자신도 열심히 하고 이런 장점을 다 가지고 있죠. 그리고 중년, 노년 나이 들수록 성공한다. 초반에는 좀 고생할지 몰라도 나이가 조금 들수록 더 크게 성공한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상을 잘 모셔라. 예, 처음부터 태극귀인은 태초의 태극이라고 해서 처음부터 조상의 어떤 덕을 많이 보고 태어났기 때문에 조상을 잘 모시면 좋습니다. 조상의 공덕이 많기 때문에 조상의 이때까지 선업 할아버지, 할머니 또 뭐 정조 할머니부터 쭉 그 덕을 많이 쌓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의 우리가 후손들이 복을 받고 잘 살아간다 하고 있기 때문에 조상에 대한 감사함을 가지고 조상을 잘 모셔라 하는 게 이 태극귀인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태극귀인이 이제 어떤 조화를 많이 상징해요. 예, 이렇게 위에 충이지만 충이 좋게 작용하면 좋습니다. 합이지만 또 합이 나쁘게 작용하면 좋지 않죠. 그래서 안으로 보면은 음양이 또 충으로 조화를 이루고, 큰 틀에서 보면은 충합으로 또 음양이 조화를 이루고. 그래서 이 태극귀인의 구성을 보게 되면은요, 예, 그런 어떤 참 희한하게도 오묘하게 이렇게 반반으로 나뉘고, 예, 태극의 모양으로 딱 잘 나눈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정확한 신살이기 때문에 어떤 정확하게 적용이 되는지 그거는 조금 이제 성분으로 봤을 때는, 예, 조금 다른 측면이 있죠. 예, 그러나 그래도 이제 태극귀인이라는 단지 신살만으로 논했을 때는 어떤 충합의 반반으로, 예, 태극이 형성되죠. 예. 그런 어떤 이치로서 설명한 부분이 많다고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신살작용이 어떻게 크게 나느냐 안 나느냐 그런 것은 조금 배제하더라도 어쨌든 태극귀인만의 어떤 이런 형상과 기운을 살필 때는 이런 어떤 해석들이, 예, 가능하다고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신살이 적용력이 사실 그렇게 또 크지 않기 때문에 어떤 의미인지 이해를 하고 어떤 뭐 그 정도의 가지고 있는 어떤 성분, 조금 작은 성분일지라도 이해를 하고 넘어간다면 또 풀이를 하는 데 있어서 더 풍요롭지 않겠나 해서 지금 계속 신사를 좀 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태극귀인은 조화다, 조화롭다. 충도 마찬가지 상극이지만 결국 조화의 모습이죠. 예, 서로 물, 불, 남, 여, 쇠, 나무 다 조화의 모습이죠. 예, 극을 하지만, 예. 합도 마찬가지로 어떤 그런 서로가 다른 성분이지만 안에 지장간에 또 합을 하는 또 다른 성분에 또 합이 들어있는 모습이죠. 또 서로가. 예. 그래서 태극이 조화로움의 상징입니다. 예. 남녀, 밤, 낮 이런. 예. 그래서 태극 귀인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조화롭다. 어떤 성품도 좋고, 예, 그런 어떤 독특한 어떤 태극의 모양처럼, 예, 특별한 어떤 그런 귀인의 느낌이 난다고 할 수 있겠죠. 예. 예, 그래서 이제 태극 귀인이 있는 사람들은 뭐 태초의 태극처럼, 예, 아주 좀 특별하기도 하고, 그리고 조상의 덕이 많고, 그리고 그 덕을 바탕으로, 예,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자신의 노력으로 또 결국 성공하고, 예, 또 그만큼 많은 사람들한테 인복이 많아서 많이 받기 때문에 또 받은 만큼 사회로 많이 베풀고, 예, 요렇게만 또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좋은 사람들과 연을 잘 형성하고 이렇게 한다면 태극 무늬의 아름다운, 예, 태극 무늬 마크가 형성이 되겠죠. 예. 자신의 사주에 저런 태극의 무늬가 하나 잘 그려진다면 아주 또 인생이 아름답고 멋질 것 같습니다. 예. 태극 마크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런 태극의 장점을 잘 살린다면은, 예, 매우 좋다고 하겠습니다. 예. 네, 여러분들 사주에서도 이 태극 귀인이 있는지 뭐, 예, 재미있게 한번 살펴봐도 되겠네요. <laughs> 예, 있다면 이런 태극의 마크의 좋은 기운을 잘 살리고 잘 표출한다면 좋겠죠. 예. 예, 태극 귀인에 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